안녕하십니까. 스포츠를 사랑하는 TV, 신속하고 정확한 분석 초이스TV입니다. 3월 1일 월요일 NBA 해외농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분석방에서는 프로토전 경기 분석글 공유도 함께하고 있으며 항상 주력 픽과 부주력 픽 공유하고 있으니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초이스TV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경기 NBA 토론토 대 시카고입니다. 지난 시즌 상대전에서는 토론토가 3승을 기록하며 시카고와의 맞대결 11연패 후 12연승 휘파람을 불었습니다. 과거 연패 굴욕을 복리이자로 계산해서 갚아주고 있는 상황. 상대성을 무시할 수 없고 시카고는 다음날 홈에서 덴버를 만나는 연속 경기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합니다. 토론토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두 번째 NBA 경기 밀워키 대 LA 클리퍼스입니다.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온 이후 4연승의 상승세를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밀워키는 승부처의 상대 패스 길목을 차단하는 수비가 나오고 있으며 팀 구성원들의 이타적인 움직임과 일선에서의 스틸도 힘이 있었습니다. 또한 핵심 가드 자원이 되는 즈루 할러데이는 코로나 프로토콜이 화요일에 해제되면서 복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밀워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해외 분석 프리뷰 유료픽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초대 가능합니다. 세 번째 경기는 NBA 휴스턴 대 멤피스입니다. 휴스턴은 골밑의 오메가이자 알파인 크리스찬 우드가 부상으로 이탈한 가운데 커즌스를 내보내기로 결정했고 터커와 데니얼 하우스 주니어를 트레이드 시장에 내놓았다. 고액 연봉자들을 정리하고 본격적인 리빌딩을 선언했고 경기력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떨어지고 있는 칼라를 잡을 수 없는 경기입니다. 멤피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네 번째 경기는 NBA 경기 마이애미 대 애틀란타입니다. 애틀란타는 7경기째 연승도 연패도 없는 승패의 반복 패턴을 보이고 있고 경기력의 기복 현상이 매우 심한 모습입니다. 또한 마이애미는 아직 부상자들이 많은 전력입니다. 지미 버틀러는 왜 자신이 리그에서 공수조화가 가장 뛰어난 swingman으로 평가되는지 이유를 알 수 있게 해주는 경기력의 연속을 보여주며 팀의 5연승을 이끌고 있습니다. 마이애미의 상승세에 배팅 포커스를 맞춰야 합니다. 마이애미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저희 초이스픽은 실시간 베팅 승률 분석과 최초의 인공지능 픽으로 분석하고 있으며 예상 스코어 등 많은 방법을 통하여 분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프로토에 공유되고 있는 야구와 농구, 축구, 배구 등을 기반으로 승무패와 핸디캡 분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적중의 100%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익에는 100%가 존재합니다. 빅데이터 수집으로 방대한 스포츠 정보를 보유하고 있으며 전문 분석위원들과 계약을 체결하여 전문가들의 분석 픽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높은 수익률에 자신감을 가지고 있기에 저희를 믿고 와주신다면 수익으로 만족시켜드리겠습니다. 픽스터들의 경험을 토대로 지식과 정보를 공유하고자 운영하는 커뮤니티입니다. 2020년 1월부터 현재까지 분석 만족도 1위를 유지하고 있으며 수익률 5만 프로 달성에 성공하였고 현재도 초이스픽에서 수익률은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모든 혜택을 무료로 확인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적중을 위해선 조합도 중요하기 때문에 조합만 잘 만들어주시면 수익 내는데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분석방에서 주력과 부주력 등 많은 픽 공유하고 있습니다. 적중률 좋은 분석가님들도 계시니 많은 정보와 조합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 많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